2181번째 리뷰에서는 오케이 프라이스 맛있는 건면 짜장을 소개합니다. 2025년 8월 이마트는 전품목 5,000원 이하 초저가 브랜드 오케이 프라이스를 런칭과 동시에 맛있는 건면 3종을 출시했습니다. 오케이 프라이스 맛있는 건면 짜장은 건면을 사용해 유탕면 대비 칼로리를 20%에서 30% 낮췄으며 진하고 깊은 짜장라면이라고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풀무원에서 제조한 제품이며 이마트에서 상시 4개 3,280원에 판매 중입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간이 약하고 짜장 맛이 전체적으로 연하게 느껴지며 굴곡진 면은 밀가루 맛이 도드라집니다. 분말 스프는 뭉침 현상이 있는데 잘 풀어지지 않네요. 짜파게티로 상징되는 기존 짜장라면들에 비해 슴슴했고 자극적이거나 짜지 않고 순합니다. 야채 건더기가 조금 있으며 굴곡진 건면 또한 인상적입니다. 스프가 뭉치는 현상이 맛을 전체적으로 흐릿하게 만든 것 같아 아쉬웠어요. 풀무원 짜장라면 기술이 잘 구현된 것 같지 않았습니다. 건면 짜장라면을 찾으신다면 풀무원 로스팅 짜장면이 더 좋은 선택지일 것 같다고 말씀드립니다.